라인 개굴닌자다. 아, 라인 개굴닌자. 저도 라인 개굴닌자를 많이 해봤는데 한번 가봅시다. 개굴닌자. <clears throat> 라인 개굴닌자도 괜찮죠라고 말씀하셨는데 맞아요. 자신 있으면 해도 됩니다. 라인 개굴닌자는 제가 볼 때 당구로 치면은 300 이하는 마세이 금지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린이분들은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는데 개굴닌자를 어지간히 잘하지 않으면은 라인은 좀 어렵다. 성장 타이밍이 늦고 라인전이 강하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제 이런 캐릭터들이 대부분 정글에서 활약을 하는 건데 일단 정글 라인으로 왔어요. 예. 연막인데 파도 타기를 갈지 물수리검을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정글 개닌이 줄었다는 게 내가 볼 때 워낙 강력한 정글 카드가 많아서 줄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나시는 강력한 정글 카드 뭡니까? 제라오라, 파이어로. 일단 이 두 양대 산맥 있잖아요. 예, 제라오라. 예. 아, 이게 방금 플레이는 제가 지적을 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 지금 신청해주신 분이 피드백도 원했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해드리자면은 연막 쿨 타임이 10몇 초지? 엄청 긴데 연막을 먼저 썼다? 그럼 죽어야지. 예. 정말 생존기로 써야 됩니다. 예, 뭐 이동기로 쓰면 안 돼요. 이동기로 쓰려면은 분신술을 찍었어야지. 예. 포지션, 그러니까 포지션 조정하고 상대 거리 간격 조절하는 데는 분신술을 찍고 이제 암살이나 후반 침투, 생존 나올 때 일단 제라오라가 다행히 먹어줬어요. 만약 제라오라가 저거 안 먹어줬으면 정말 힘들었을 듯. 아, 근데 너무 지금 선택이, 근데 파이오로는 무슨 선택을 해도 상관없는데 연막 물수리검이다? 너무 슬프다. 이거 본 적 없어요? 분신한테 맞아 죽은 적? 예. 저는 시참하다가 제 분신에 맞아 죽는 시청자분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물수리검을 선택할 때는 분신술이 압도적으로 좋다. 그거를 판단하시고 일단 계속 지켜봅시다. 이제 생각이 있어서 이걸 선택을 한 거겠지.
아, 초보수님도 개굴닌자를 좀 하시는 분이라서 아는 거 본데, 물수리검은 추노를 하는 상황이 많이 나와요. 그 추노가 뭐냐? 물수리검을 하면서 쫓아가서 물수리검을 날릴 때, 그럴 때도 이제 사실 분신이 더 좋거든요. 예, 쿨타임이 여러분들 제가 제 영상에도 다뤘지만은 이동 거리 자체에서 분신술이 연막보다 더 많이 나가요. 그 이동 거리 차이도 있다. 예, 제가 오늘 되게 개굴닌자 팁을 많이 알려드리네. 아무래도 개굴닌자가 저도 주 캐릭터다 보니까, 아, 지금 죽었어요. 네요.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생각이 있었으니까 이런 스킬 트리를 선택한 거다. 근데 아직까지 지금 경기에서는 연막 물수리검의 그 효율이나 그 뛰어남을 아직 보여주지는 못하고 계시다. 계속 지켜봐야겠죠. 하이오로랑 대치했는데 일단 오케이. 분신 써서 피했지만은 따라갈 힘은 안 된다. 예. 일단 저기 쿨이 너무 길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네, 들어갔고, 아, 근데 방금 실수로 물수리검이 뒤로 나갔어요. 저도 종종 하는 실수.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안타깝다. 안타까운 장면이 많이 나오고 있어. 일단 파도 타기를 썼을 때 연막이 더 좋은 거는 당연해요. 적진 침투, 깊숙이 침투했을 때 연막으로 한번 살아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왜냐면 분신은 움직임이 보이면 대충 알잖아요, 진짜가. 살기가 힘들 때가 많은데, 그래서 이제 개굴닌자의 스킬 트리는 많이 추천하기를 파도 타기 연막, 그리고 물수리검, 분신 이렇게 하죠. 일단 혼자서 하고 있는데 조금 위험해요. 하이오로랑 피카츄가 근처에 있어서. 일단 혼자서 뺏을 수 있을지. 유나이트 기술이라도 쓰나? 아, 그냥 사망. 지금 아직, 아, 일단 스킬 트리가 잘못됐어 이거. 아, 그냥 뺏겼고요. 타이밍 다 좋아.
어떻게 보면 역량을 뭐 한 번에 다 못 보여줄 수도 있어. 근데 제가 볼 때 스킬은 고쳐야 된다. 피드백을 원하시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걸 스킬을 고쳐야 되는데, 아, 이거 썬더를 뺏은 게 아니라 우리가 먹었구나. 어쨌든 경기는 이기겠어요. 오케이. 아, 나 방금 못 봤어. 계속 채팅창 보고 있다가 썬더 뺏긴 줄 알았는데 썬더를 먹었네요. 예. 썬더를 먹었어요. 다행히. 이것도 추노할 거면은 연막이 아니라 분신이 훨씬 추노하기 좋은데 쿨타임 차이가 상당하거든요. 쿨타임 차이가 몇 초 나더라? 잠깐만요. 오늘의 마지막 히든트레이너 선수였습니다. 예.
5, 4, 3, 2, 1. 시합 종료.